자, 핸디캡 스타트는 신수민 선수부터 출발을 해서 십팔 초 차이로 대한민국의 김유, 김유리, 그리고 삼십육 초 차이로 박가원 선수가 출발을 하겠고요. 중국 선수 네 명의 그 뒤를 지키면서 어, 팔 위부터 최인리, 민성진, 조하은 선수가 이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혜나 선수도 전체 열한 번째 순서, 그리고 이화영 선수는 아, 십오 위, 열다섯 번째 출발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이 어 정말 이번에 좋은 결과를 계속 갖고 오는 것 같거든요.
예,
정말 마지막까지 레이저런에서까지 마무리를 해준다면 뭐 남자 시니어, 여자 시니어 전부 다 석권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출발 직전이고요. 네, 바로 출발했습니다.
네, 신수민 선수가 가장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네, 몸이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그대로 이제 사내를 지나서 일 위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초반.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출발하고 나서 이 위 선수가 이제 출발을 했는데 이 위 선수도 굉장히 좋은 점을 지니고 있거든요.
예,
또 고등학교 선수예요, 두 명 다.
그렇습니다. 예, 김유리 선수.
근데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 두 선수가 서로 라이벌을 관계를 구축하면서 서로 서로 기량이 좋아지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대 오종 천재 신수민에 이어서 지난 회장배 고등부 삼관왕의 김유리가 일, 이 위로 출발을 했고, 박가원 선수도 함께 세 번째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박가온 선수. 네. 네. 네.
얼마나 매끄럽게 잘 쏘고 통과를 하느냐 중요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현재 조하은 선수가 출발을 하고 그 뒤로 일 분 삼십 초에 맞춰서 어, 약 스무 명의 선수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야, 대거 스타트가 됐습니다.
네.
이제 모든 선수들이 트랙 위에 있고요.
네, 어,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올 시즌에.
예.
그래서 또 두 선수가 정말 올해 시즌 마지막까지 계속 이 상태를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잘 맞춰놨고요.
네, 지금 템포가 평소보다 조금 느린데 그냥 과감하게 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세 번째 사격까지 마쳤고요. 네, 네 번째 사격.
자, 그리고 김유리 선수도 사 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클리어하고 나갔습니다.
예.
김유리 선수 굉장히 빠르거든요, 또.
자, 먼저 마치고 빠져나갔던 신수민 선수.
네, 김유리 선수 한 발 남았고요. 네, 바로 출발했습니다.
네.
김유리 선수가 특히 사격에서 굉장히 강점을 보이고 있어서 그냥 보이면 바로바로 쏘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어.
근데 그게 선수들이 쉽지가 않은데 과감하게 쏩니다, 정말.
예. 자, 김유리 선수도 큰 차이를 두지 않고 신수민 선수를 추격하고 있고요.
네, 이번 여자 경기에서는 삼 위권 경기가 정말 어, 지금 동시에 나갔거든요.
어, 커야니가 먼저 출발했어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육상 사격이 좀 비슷한 상황인데 육상에서 박가원 선수가 조금 더 우위를 차지하는 것 같고 사격에서 살짝 또, 예, 또 중국 선수가 앞서는데 아직까지는 순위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자, 바로 따라잡았어요. 예.
어, 신수민 선수가 이미 어, 이번째, 이번 바퀴에서 많은 선수들을 제치고 있거든요.
예. 자, 두 번째 사격에 임하게 되는 신수민.
네, 첫 번째 슈팅. 네, 두 번째 사격에서는 첫 번째 사격과는 다른 리듬으로 가고 있는데 이 리듬이 맞아요.
어, 빠르게.
이 리, 네, 이 리듬으로 가야 되는데 첫 번째 사격에서 조금 네, 천천히 템포를 가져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빨라요. 마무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신수민 선수가 이번에는 굉장히 빠르게 사격을 마무리 짓고 다시 트랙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또 한 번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자, 김유리 다섯 발.
네, 김유리 선수가 또 빠르게 총을 쏘고 나갔습니다.
예. 확실히 이 트랙에서의 강점이 있어요. 박가원 선수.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사격에서 조금 템포를 죽이고 있는데 그냥 과감하게 쏴줘야 됩니다. 지금 잘 쏘고 있습니다.
자, 세 발까지 명중을 시켰고 네 발째.
네, 한 발 남았고요.
예.
네, 지금 삼 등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자, 크게 지친 기세가 없이 달려나가고 있는 신수민 선수.
네, 신수민 선수 페이스 조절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은 육 분을 지났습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김유리 선수도 페이스 정말 좋거든요.
예.
지금 차이가 격차가 있어서 그렇지 페이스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 대에서 이제 사격 준비. 신수민. 자, 첫 발은 실패.
네, 지금처럼 본인 페이스로 쏴야 됩니다.
예.
이제 첫 번째 사격에서는 조금 천천히 쐈거든요.
예.
근데 본인 템포 빨리 찾아서 쏴야 됩니다. 네, 지금 잘 쏘고 나가거든요.
자, 마무리했어요.
네, 지금처럼 잘 쏘고 나가면 되고요. 김유리 선수, 김유리 선수가 확실히 사격이 빠릅니다.
예.
벌써 네 발 맞췄고요.
자, 마지막.
네, 네, 격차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런 사이에 또 박가원 선수 또 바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중국 선수와는 격차가 좀 더 벌어, 네, 많이 벌어졌습니다.
많이 벌어졌어요. 예. 자, 첫 번째 사격 때만 하더라도 잠시간 박가원 선수를 앞질렀던 모습이었는데 지금 한참 뒤에 뒤처져 있습니다.
네.
중국 선수는.
네. 이번 사격만 차분하게 잘 쏘고 나가면 조금 더 삼 위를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우리 선수들이 일, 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뒷선수들과는 차이를 꽤나 벌려놓은 상황.
네.
박가원이 다시 코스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삼 위로 출발을 하게 되면 아마 중국 선수랑 격차가 벌어지면서 오히려 지금 육 번으로 출발을 했던 중국 선수가 더 많이 따라왔거든요.
네. 어, 그렇군요. 자, 신수민 선수는 다시 한번 코너를 돌면서
네, 마지막 사격과 마지막 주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자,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신수민이 사 대에서 당당히 섰습니다.
네. 네, 마지막 사격.
첫발 명중.
네. 지금 계속해서 두 번째 발 성공했고요.
자, 가쁜 숨을 정리하면서 마무리.
네, 마지막 발 한 발 남았습니다. 네. 네. 어, 벌써 파이널 주행 들어갔고요.
예.
이 사이에 또 김유리 선수가 마지막 사격 쏘고 있습니다.
자, 첫발 성공한 이후에 두 번째 발 빨간불.
네.
자, 일단 초록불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두 발 남았고요.
예.
끝까지 집중해서 쏘고 나가야 됩니다.
마지막 한 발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주행을 펼치겠습니다.
어, 김유리 선수가 작년보다 주행이 훨씬 좋아졌거든요.
예.
어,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일 위가 누군지 모를 정도로 헷갈리는데 그 정도로 신수민 선수가 많은 선수들을 잡은 겁니다.
<laughs> 예. 뒷선수들과는 한 바퀴 이상 차이 나는 선수들이 지금 꽤나 많고요.
네, 현재 또 김유리 선수도 계속해서 뛰고 있고 박가원 선수도 출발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격을 마무리 짓고 마지막 주행을 위해서 트랙에 진입해 있습니다. 아, 막판 스퍼트 뒷선수들을 또 한 번 제치면서 마지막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네.
신수민.
어, 이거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되고 바깥쪽으로.
오우, 예.
네네네네. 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수들이 인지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네, 그래도 어, 재빠르게 네.
예. 자, 마지막 피니시 라인 통과합니다.
아시아 선수권 네.
우승 차지하는 대한민국의 신수민입니다.
네, 시니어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김유리 선수도 어, 백 미터도 남지 않았는데요.
예.
네, 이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남았습니다.
김유리 선수도 살짝 헷갈릴 뻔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선수들과 같이 주행을 하다 보니까 그대로 따라갈 수도 있는데, 네, 또
예. 예. 자, 신수민 선수가 은메달 이 위를 차지합니다.
네, 김유리 선수 정말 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그리고 박가은 선수.
박가은 선수, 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회장배에서 일반부 이관왕을 차지했던 박가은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네, 통과하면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동메달을 따내는 박가은 선수입니다. 우리 선수 세 명이 또 메달을 휩쓸었습니다.
아, 네, 일, 이, 삼 위를 차지했고 사 위는 중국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중국의 우시아오.
네, 중, 네, 중국 선수도 꽤 뒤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또 많이 잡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수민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여자 시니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김유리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했는데요. 보니까 김유리 선수가 어제 생일이었더라고요.
어, 김유리 선수에는 본인에게 셀프로 선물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이번 시즌 정말 기대가 될 정도로 몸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또 이제 내년에 스무 살이 되면 또 시니어 대회 그리고 국가대표까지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박가은 선수가 세 번째로 이름을 올렸고 김예나 선수가 전체 십일 위, 이화영 선수가 십삼 위 차지했습니다.
네, 선수들이 정말 이번에 많이 출전을 했는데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또 서로 경쟁도 잘 되고 이렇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우리 선수들이 이번 여자부 경기도 참 좋은 활약을 펼쳐 보였습니다.